이천칠 년 케이비에스 공채 이십이 기 십육 년 차 개그맨으로 활동하고 있는 송준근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전성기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?
그냥 등장만으로도 막 빵빵 터졌던 것 같아요. 어, 저기 라따라따 지나간다. <laughs> 꼬마애들도 어, 아저씨 쌈 싸먹으세요 막 이런 얘기 해주면 되게 막 행복했었거든요. 네. 몇 년 전이죠. 몇 년 전에 개콘이 딱 없어졌을 때는 삶의 목표를 잃어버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개그맨 타이틀을 가지고 설 수 있는 무대 자체가 아예 없어진 거잖아요. 동료들과의 그런 공간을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좀 허탈하더라고요. 어, 요즘은 이제 개콘이 끝나고 슬퍼할 겨를도 없더라고요. 모든 가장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손을 놓을 수는 없었죠. 삶에 제가 얽매여서 삶에 쉼표가 없었는데 죽여주는 서비스를 통해서 새로운 목표도 찾고 주변 사람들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Come on, let's go! 오, 야, 하왕까지 있네. 야, 야, 진짜 리얼하게 해놓으셨다. 야, 영정사진이 또 이렇게 있으니까 또, 또 마음이 좀 이상한데요. 좀 밝게 웃는 모습이 오히려 친구들이 보기에는 조금 더 슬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살라고. 화이팅! 지금 카메라들은 어떻게 다 잘 설치가 돼 있는 건가요? 잠깐, 저 카메라는 너무 티가 나는 것 같은데? 아니, 저 누가 봐도 지금 빨간불 들어와 있고 이거 몰카다라고 지금 해놓으신 것 같은데. 아, 이거 친구들 중에 좀 눈치가 빠른 친구도 있거든요. 안 되겠는데? 뭐 없나? 노동이네요, 노동. 이걸로, 이걸로 갈까?
이런 거 무대 할 때 많이 해보셨어요?
아, 이런 거요? 진짜 많이 했죠. 이럴 줄 알고라는 코너 할 때 진짜 소품 엄청 만들었거든요. 요 각도, 요 각도에서 보면 이제 빨간불이 보이는데? 이 육개장 좀 주문하려고 하거든요. 개그맨들이 개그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무대 뒤에서는 정말 힘든 과정들이 많거든요. 울기도 하고 밤새기도 하고, 하지만 무대에 딱 올라가서 관객들이 웃어줬을 때 가장 행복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듯이 제 삶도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많은 사람들에게 좀 웃음을 선사했던 그런 인생이었다. 내 인생을 살아보니 저의 삶은 개그 콘서트였다. 왔다, 왔어, 와, 왔어요. 왔어, 왔어, 왔어.
아, 맞아 죽을 것 같은데요, 진짜.
이건 아니야. 야, 이런 거로 장난치면 어떡해.
엄청 놀랐어.